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입니다. 한밤좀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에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터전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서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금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하였다. 그때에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었다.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씻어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아멘. 언제 찬양해야 합니까? 기분이 좋고 복을 받고 좋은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보통은 자기가 좋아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기분이 죽을 맛인데 무슨 찬양을 하는가? 그것은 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괴롭고 고통스러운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매맞고 갇혔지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들은 우리에게 좋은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실라를 본받아야 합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어려움, 고통이 있습니까? 고통으로 인해서 괴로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통 중에도 기뻐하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쁨과 찬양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34절에는 간수가 예수님을 믿고 기뻐했습니다. 구원의 감격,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함으로 고통 중에도 말씀을 믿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중에 찬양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붙들어 매었던 모든 것들이 풀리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기적적으로 구속에서 해방되어졌습니까? 우리가 무언가에 매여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구속에서 해방되어집니다. 자유로워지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고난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맸던, 얽맸던 모든 것이 풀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제일 싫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도록 사단은 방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단은 싫어합니다. 우리는 사단이 원하는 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간수는 죄수였던 바울에게는 원수와도 같은 자입니다. 바울은 간수가 자결하려고 하자 28절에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죽을 자였던 그 간수를 살려냈습니다. 바울이 그를 살려내었습니다. 죄수가 간수를 죽음에서 살려내었습니다. 그리고 34절에 그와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바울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의 생명을 구해야 합니다. 죽을 자를 살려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영생 얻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생명을 살려야 합니다. 후쿠오카 마사노부가 쓴 자연농법이란 책을 보고 기무라 아키노리라는 사람이 사과나무를 농약이나 비료도 없이 키웠습니다.
처음에는 병충해로 인해서 나무가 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자살할까도 생각했습니다. 손으로 벌레를 잡았습니다. 식초를 뿌렸습니다. 식용기름으로 나무 껍질을 닦았습니다. 사과나무 한 그루 한 그루에게 살아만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잡초를 자라는 대로 내버려두고 흙이 본래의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게 애를 썼습니다. 9년의 시행착오 끝에 가지가 휠 정도로 야생 사과가 열렸습니다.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 냉장고에 넣지 않고 조각을 내어 방치해 몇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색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판매 3분 만에 다 팔렸습니다. 이분이 기적의 사과라는 책을 썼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명도 살리고 돈도 벌어야 합니다. 생명을 죽이면서까지 돈을 벌어서는 안 됩니다. 29절에 간수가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이런 엎드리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굴복해야 합니다. 30절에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간수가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굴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구원을 얻습니다. 불신자는 하나님께 굴복하여 겸손히 말씀을 믿어서 구원받습니다. 신자도 하나님 말씀에 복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실 때 복종함으로 천국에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종하는 생활을 즐겨야 합니다. 이런 생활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알 수 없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서 통치자가 되셔서 다스리는 나라가 천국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함으로 천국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 생활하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 경험이 없는 사람은 죽어서도 천국에 못 갑니다. 살아서 가지 못한 천국에 죽어서 어떻게 갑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천국 생활을 해야 합니다. 예수신앙은 머리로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지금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따름으로 천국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굴복해야 합니다. 생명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생명을 귀히 여기겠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